Christ Fellowship Church의 느낌인데? 어린이 놀이터 같이 꾸며놨네. 길가메시의 홍수 이야기가 새겨져 있거든. 아, 이게 함무라비 법전이구나. 바벨론에서 발견된 것들. 이게 쿰란 동굴에서 발견된 이사야가 적힌 두루마리인데, 와, 오, 마르틴 루터의 성경이네요. 에라스무스, 영어 성경의 아버지 틴데일, 가나의 혼인잔치였는데, 그쵸? 자유의 종이라고 하는 이 독립의 상징인데요. 성경을 금지하고 성경을 불태운 사건들. 오늘은 워싱턴 디씨에 있는 성경박물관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고요. 삼엄한 보안 검색을 마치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들어오면 티켓을 구매하는 곳이 있고요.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오면 한 명당 오 달러씩 할인된다고 하네요. Christ Fellowship Church의 느낌인데? 어린이 놀이터 같이 꾸며놨네. 음. 이건 어떤 게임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성경에 대해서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글들을 적어놨네요. 정탐꾼에 대한 이야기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게임기네. 이렇게 이걸 올리고요. 근데 이게 가능해? 뭐 세게 하면 가능하겠네요. 자, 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여기까지 보내는 건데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오병이어네요. 이건 농구 게임처럼 돼 있네. 입에다가 공을 넣고 여기 있는 성경 구절을 읽도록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오 층부터 차근차근 내려오면 될 것 같아요.
De zonen van God worden genoemd. Gelukkig zijn de mensen die vervolgd worden. He began to teach them, saying, Blessed are the poor in spirit.
성경의 역사에 관련된 전시관입니다.
오, 한글 성경이 보이네요. 이게 그 토판이네. 느부갓네살 벽돌이래. 바벨론 시대.
그럼 이거 히브리어 아니에요?
아니 아니 히브리 아니야. 아카디아. 다른 나라에 발견된 홍수 심판에 관련된 기록. 길가메시의 홍수 이야기가 새겨져 있거든. 길가메시의 토판을 사진이네.
응, 사진을 해야 돼.
음.
번역본도 해야 돼.
고대 근동에 있는 신명기의 여러 가지 그런 명령들 있잖아. 규례 같은 거 인근 주변 국가에서 이렇게 발견된 거. 성경은 아니지만 비슷한 관점에서. 응, 예를 들어 이런 거지. 강한 자를 낮추시고 낮은 자를 높이신다 뭐 이런 거.
음, 음.
아, 이게 함무라비 법전이구나. 함무라비 법전이 담긴 이 비석을 여기는 또 복사판으로 만들어 놨네요. 이건 이제 다른 지역의 여러 문자들인 거지. 고대 근동 자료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유물들도 전시하고 있고요. 이게 그 진짜는 아니고 인쇄본을 좀 진짜같이 만들어서 <laughs> 전시해 둔 겁니다. 이거 사진입니다. 사진. 바벨론에서 발견된 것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또 귀환하는 과정에 대한 또 이런 자료들도 전시해 두었습니다. 이게 쿰란 동굴에서 발견된 이사야가 적힌 두루마리인데 어, 완전하게 보존된 두루마리라고 합니다. 기원전 백이십오 년에서 백 년 사이에 기록된 정말 오래된 역사적인 자료인 거죠. 이때 기록된 이사야서의 내용이 지금 성경의 내용과 일치합니다. 성경의 여러 사본들을 또 전시하고 있어요. 전체가 나오진 않고 일부 기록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이런 유물들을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에이디 이백 년부터 에이디 천오백 년 사이에 기록된 성경입니다. 이거는 천사백 년 전에 만들어진 성경이네요. 기원 후 천사백에서 천육백오십 년 사이에 기록된 성경들이고, 오, 마르틴 루터의 성경이네요. 마르틴 루터가 어, 번역한 성경이 여기 있습니다. 에라스무스. 에라스무스가 번역한 거네요. 영어 성경의 아버지 틴데일, 윌리엄 틴데일이 번역한 성경도 여기에 이렇게 보관되어 있네요. 에이디 천육백 년에서 천칠백 년대 킹 제임스 바이블도 전시하고 있습니다. 연도별로 이렇게 기록된 또 번역된 성경들 양이 상당합니다. 어, 이건 이천 년대까지 이제 왔네요. 여러 언어로 번역되어가는 거 과정 속에서 중국에 처음으로 성경이 보급되는 내용도 기록되어 있고요. 성경 전체가 번역된 게 칠백삼십오 권, 다른 언어로. 신약만 따지면 천육백육십 개의 언어로 번역이 돼 있다고 하네요. 예수님 시대에 관련한 내용이 전시된 곳 같습니다. 아, 극장 같은데요? 가나의 혼인잔치였는데, 그쵸? 네. 이곳은 이제 성경의 그때 당시의 세계를 좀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와, 예수님이 살던 당시의 그 시대를 재현해 두었네요. 식탁 교제가 이루어지던 당시 모습을 좀 재현한 것 같고요. 빵을 만드는 것도 이렇게 재현해 두었습니다. 올리브유를 짜는 도구입니다. 올리브 오일을 가지고 등불을 켰다고 하네요. 당시 일 세기 나사렛 지역의 건축물입니다. 돌과 나무, 흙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아, 이거 해서 만드는 거.
Hi, you're welcome to take activities if you like.
아, activity.
So we have a story writing activity. These are pictures that were used um, in uh, a recent Catholic Bible.
아,
They were wood carvings that were used to print um, that uh, Gustave Doré did. And so these pictures are from Ruth and um, from uh, Genesis. So, but the act, idea of the activity is to really look at the details in the art and then for the, someone to write their own story based on the details.
아, 와.
And then they can make the windows and the mosaic. We have different crosses that can also be um, decorated, and we have magnets for the back.
음.
이곳은 성경의 영향력에 관련한 곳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미국에서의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전시하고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렇게 이주해 왔을 때 성경이 함께 들어온 거죠. 기독교인들이 들어왔으니까.
For as you carry about in you the devil's image,
미국의 어떤 기본 어, 정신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성경의 밑바탕이 돼 있다라는 부분이 좀 강조되는 것 같습니다. 자유의 종이라고 하는 이 독립의 상징인데요. 여기에 레위기의 말씀이 이 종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십 세기에 들어서는 과학, 종교, 전쟁, 빈곤, 불평등 여러 가지 이런 문제 가운데서도 성경이 영향력을 많이 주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의 연설 장면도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이 성경과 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네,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도소에 수감된 죄수들에게도 성경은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 아, 변화된 사람들의 인터뷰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It was beginning to show me
성경을 박해했던 역사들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금지하고 성경을 불태운 사건들, 우리 역사 가운데 성경을 핍박하고 박해했던 역사들이 있었죠. 순교자들에 관련한 내용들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워싱턴 디씨에 있는 성경박물관에 와서 이 성경박물관을 둘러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